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부러운 스위스의 국민투표 국민주권. 네, 이 스위스는 솥불을 뽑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것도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네, 그래서 가축의 존엄성이라는 의미에서 솥불을 뽑아야 되나 아니면은 말아야 하나, 이거를 국민투표를 실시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참 부럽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살충제 금지, 이것도 국민투표를 했고요. 백신 패스법도 네, 국민투표를 했고요. 동성혼에 대해서도 국민투표를 했고요. 동물실험 금지, 여기에 대해도 국민투표를 합니다. 또 담배 광고 금지에 대해서도 국민투표를 하고요. 모든 국민에게 월 300만 원을 보장한다라는 기본소득 국민투표, 그러니까 뭐 국민배당금, 뭐 국민권익금 같은 얘기죠. 여기에 대해서도 국민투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위스는 거의 국민투표가 생활정치화돼 있고 완전 국민주권의 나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나라가 진정 직접 민주주의, 완전 민주주의로 가고 있는 나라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통과시켰다 할지라도 100일 안에 5만 명이 반대를 한다 그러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국민투표를 한다 그러니까 뭐 이걸 반대하고 난리를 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정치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오직 국민 주권 입장에서 생각한다라면은 여야가 국민 투표를 반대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개돼지로 살지 않고 진정 국민이 주인인 세상에서 살고 싶다라면은 국민 주권으로서의 국민 투표를 반드시 국민들이 국민의 것으로 가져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하자, 또 수능을 폐지하자, 이런 국민들의 목소리가 국민 투표를 통해서 진행될 수 있다라면 우리나라는 진짜 국민 주권의 나라가 될 수 있고 국민 투표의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그리고 지방선거 때 국민 50만이 동의한 내용에 대해서 국민투표의 의제로 삼고 여러 가지를 국민투표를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 찍고 대통령 찍고 이런 거 어떨 때는 정말 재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국민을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들 찍어 놓으면은 결국에는 또 배신하고 이거 정말 재수 없는 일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 차라리 국민투표를 늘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이 한 명이 자기가 또 국회의원 하다가 시장이 되고 싶어가지고 시장에 출마하면 10억에서 20억 재보궐선거 비용이 드는데 차라리 국민투표를 우리가 상시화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위스는 1년에 2번에서 4번을 한다 그러는데요. 우리나라는 일단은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때 국민들이 50만이 동의한 내용에 대해서 국민투표를 실시해가지고 국민의 나라로서의 이 국민 발안제 그리고 국민투표제가 시행될 수 있게끔 해야 한다. 그리고 뭐 대통령만 국민투표에 붙인다든지 뭐 이런 식은 국민주권의 나라가 아니다. 우리 국민들의 의식이 이미 크게 신장했다라는 것을 정치권이 알고 새로운 국민의 나라 반드시 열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